무허가 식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제 아내가 오늘 부대찌개 같은 얼큰한 거를 먹고 싶다고 하는데, 사실은 요즘 제가 짬뽕을 조금 만들려고 연습하고 있거든요. 짬뽕 부대찌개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
근데 저는 짬뽕 부대찌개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.
오늘 들어보면 되잖아요?
네, 알겠어요.
짠!
열정적으로 다지시네요.
균일하게는 못해.
파송송이네. 도마가 막 원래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?
이게 움직이는 게 전 좋더라고요.
왜요?
활동적이잖아, 애가. 무지 매워. 마늘을 샤타 샤타 샤타.
오늘 되게 조용히 요리하시네요.
집중 중. 소시지를 이제 썰어야 되는데 균일하게는 안, 안 나와. 그러니까 나는 조, 두꺼운 게 좋다. 그러면은 두꺼운 거를 찾아서 드십시오.
아, 셀프예요?
네. 소시지 일로 들어가. 아, 콧물 나와.
콧물 묻은 거 아니죠?
<laughs> 아니야. 집에 스팸이 없고 리챔이 있네.
짤걸? 아닌가? 싫어요? <laughs> 안 빠지는 거? 올. 자취 몇 년 하셨죠?
자취는 한 사, 오 년 정도 했나?
사, 오 년 할 동안 뭘 제일 많이 먹었어?
라면.
그때는 식당 안 하셨어요?
그때는 같이 이렇게 먹어줄 사람이 없었어. 재미가 없어.
네.
화끈하게 이제 요점에서 이제 파를 좀 넣어서 파 약간 향을 내보자.
여기다가 바로 이제 마늘도 싹.
엄청 쉬워 보였는데 맛이 있을지는 먹어봐야 아네.
그치, 그치. 요 대목에서 고기를 한번 싹. 그치?
응.
이제 여기서 와, 양파를 좋아해갖고. 와,
근데 부대찌개는 원래 양념을 따로 만들어 놓잖아.
이거 짬뽕이라니까? 간장도 넣는다?
뭐 고객 니즈에 맞춰준다며.
음, 간장 몇 개. 요 대목에서 물을. 와, 응? 해물 믹스라는 걸 한번 사봤거든? 오, 듬뿍. 재료는 안 아낀다. 치킨 스톡을 넣어볼까?
치킨 스톡은
이 정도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. 자, 굴소스까지 한 이 정도 넣으면 좋지 않을까? 여기다가 이제 짬뽕 베이스는 돼갖고 내가 이제 여기다 이제 부대찌개 같이 햄이랑 막 넣으려고 옮겨왔어. 햄을 둥둥 띄워보려고 합니다. 음, 햄 가득 약간 그런 느낌.
햄 많은 거 좋아, 부대찌개.
그치. 그거 원래 부대찌개 햄 많아야 되거든. 어, 난 데코에 소질이 있다.
여보, 햄을 나중에 넣었어야 되네.
응?
야채를 수북히 쌓고.
아,
그냥 해.
아니 잠깐 여기, 여기서 좀 치우자. 이사 가세요. 손님들 이사 가세요. 이사. 자, 좋지, 좋지. 여기다 요렇게. 어때?
햄들이 약간 당황, 당황한 것 같은데?
아니 아니야. 얘는 지금 사이좋게 하고 있어. 이거 이제 술줄 모르지.
어씨. 햄들이 당황하잖아. 얘네들은.
햄 진짜 많아. 약간 로망 속 부대찌개다.
왜? 아직 더 있다고.
멈추지 않는 햄들.
햄리장, 햄리장성이라고 알아요? 햄리장성? 모닥불 같은 컨셉인데 가운데는 장작. 짬뽕 베이스에 뭐 이제 치즈 싹 모닥불 위에다가 짠. 맛이 어떤지 짠하고 평가 좀 해주세요.
짠.
와.
먹어봐도 돼요?
음. 이걸로 떠줘.
딱 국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오빠. 아니야. 아니, 아직 덜 끓은 것 같아.
음.
다시, 다시. 재도전.
음.
그렇게 하면 돼. 아니, 왜 자꾸. 아니, 맛있는데 왜 이렇게 햄맛이 강한 것 같지?
어.
근데 맛있어.
진짜?
응, 엄청.
너무 늦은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야, 맛있어. 국물이 진해.
그치 그치.
어.
맛있는데?
오, 맛있다.
음.
오.
왜 그래? 왜 이렇게 늦어 근데?
아니. <laughs> 아니, 아까 약간 당황스러웠는데 먹다 보니까 약간 예민하지 않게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아.
음. 어.
근데 되게 오묘한 맛이야.
와. 무슨 몸이야? <laughs>
<laughs> 근데 맛있는데 아, 시원한데 또 꾸덕해.
음. 음. 음.
근데 또 진하고 진짜 갖은 맛이 다 나.
음. 음.
<laughs> 육해공 맛이 다 나는 건가? 근데 먹을수록 맛있어. 진짜.
진짜?
응.
팔아도 돼, 안 돼?
팔아도 될 것 같아. 근데 손님이 <laughs> 손님이 약간 오 분 동안 이해를 못 하다가 맛있는데?
음. <laughs> 음. 아, 이해를 시켜야 되네. <laughs> 자, 마무리 영상 좀 해주시죠. <clears throat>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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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